코딩 교육의 시작, 스크래치 기초 배우기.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번째 시간에는 추가하기에 대해서 수업을 해볼 건데요. 자, 스크래치에서 추가하기란 무엇이냐? 첫 번째, 방송 신호예요. 방송했을 때 또는 메시지를 받았을 때 방송 신호입니다. 자, 두 번째는 변수예요. 세 번째는 리스트, 네 번째는 나만의 블록 만들기입니다. 자, 오늘 이 네 가지 추가하기에 대해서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크래치를 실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화면은 최대로 키워 주시고요. 자, 추가하기는 첫 번째 방송 신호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방송 신호는 어디에서 만들 수 있냐면요. 이벤트에서 만들 수 있습니다. 코드 탭의 이벤트 그룹에서 보시면 메시지 1 신호를 받았을 때, 자, 신호를 받았을 때가 있으면, 자, 먼저 신호를 보내야겠죠. 보내고 보내고 기다리기. 자, 신호 보내기와 받았을 때 또는 보내고 기다리기와 받았을 때, 얘네는 짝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얘네 셋은 항상 같은 짝꿍이다. 자, 그렇지만 신호 보내기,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 얘네 둘은 짝꿍이 될 수가 없어요. 쉽게 설명드리면 메시지 1 신호를 받았을 때가 깍두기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얘랑 얘랑 짝꿍이 될 수도 있고 받았을 때와 보내고 기다리기가 짝꿍이 될 수도 있습니다. 간단한 예제를 통해서 저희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프라이트를 하나 불러올게요. 그래서 먼저 스프라이트를 동물 중에 하나를 불러올게요. 고양이가 있으니까 이번엔 오리를 불러오겠습니다. 자, 고양이, 오리. 오리를 추가했어요. 그러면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하고 깃발을 클릭했을 때, 자, 얘를 움직이게 할 거예요. 움직이는 거는 동작에 있습니다. 자, X, Y로 이동하기. 자, X 좌표가 마이너스 137, Y 좌표가 9로 이동하기. 자, 깃발 클릭하면, 자, 이동이 됐죠. 자, 그러면 이벤트에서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를 갖고 옵니다. 자, 그리고 제어에 뭐뭐까지 반복하기. 자, 여기 마른 목걸이 보이시죠? 약간 육각형이 보이는데요. 자, 얘가 있으면 항상 감지가 따라다녀요. 자, 감지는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 자, 오리에 닿을 때까지 반복을 할 거예요.
자, 어떻게 반복한다? 동작 10만큼 움직이기를 깃발을 클릭하면 고양이의 위치를 이 좌표로 이동을 시키고 스페이스 키를 누르면 고양이가 오리에 닿을 때까지 움직이게 한다. 오리에 닿았으면 방송 신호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메시지 1 신호 보내기. 그래서 메시지 1 클릭하면 새로운 메시지가 방송 신호 만들기입니다. 자, 새로운 메시지 클릭해서 이름을 입력해 주세요. 오리라고 입력할게요. 자, 오리 신호 보내기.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신호를 받았을 때, 오리의 신호를 받았을 때를 갖고 올 겁니다. 자, 근데 우리 지금 다른 점이 있죠? 방금 방송 신호를 만들었더니 그 만든 신호 이름이 바로 신호 받았을 때 앞에 와져 있어요. 자, 신호를 받았다면, 자, 오리가 말할 거예요. 자, 형태의 안녕을 말하기. 자, 여기까지 예제 됐죠? 자, 깃발 클릭합니다. 그럼 고양이 위치 이동했어요. 자, 스페이스바를 제가 한번 눌러볼게요. 자, 화면 확대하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자, 닿았더니 안녕이라고 말했죠? 자, 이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고양이 깃발을 클릭하니까 얘가 원래 위치에서, 자, 마이너스 X좌표 마이너스 137, Y좌표 9로 이동을 했어요. 자, 스페이스 키를 누르니까 오리에 닿을 때까지, 덕에 닿았는가까지 10만큼 움직이기를 해서 오리에 닿았어요. 오리에 닿았더니 오리 신호를 보냈죠. 신호를 보냈으니 짝꿍이 신호를 받았을 때를 받아서, 자, 안녕을 오리가 말하게 했습니다. 자, 방송 신호 이해되셨나요? 나중에 저희 수업하게 되면 방송 신호를 가지고 프로젝트를 만들다 보면 더 이해가 아주 잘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한 가지 차이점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방송 신호를 만들고 신호 보내기를 했어요. 자, 이번엔 신호를 방송하고, 아니, 신호를 보내고 기다리기 그 차이점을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호를 보내기를 하면은 방송 신호를 보내고 바로 이 아래 블럭이 있으면 그 블럭을 바로 실행을 해요. 자, 오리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는 무엇이냐면 말 그대로 신호를 보내고 잠시 기다리는 거예요.
자, 이 블록은 방송을 보내고 방송을 받은 다른 스프라이트가 명령 블록을 다 실행한 뒤에 그 뒤에 아래 연결된 블록들을 실행하는 거예요. 오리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는 먼저 신호를 받은 뒤에 실행한 뒤에 자, 요 아래 연결된 블록들을 실행한다. 자, 오리 신호 보내기는 말 그대로 동시에 요 아래 연결된 블록들을 동시에 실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블록들을 다 삭제하고 이번엔 변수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자, 변수 클릭해서 보시면, 자, 변수 밑에 나만의 블록도 있지만 변수 메뉴에 변수 만들기, 리스트 만들기, 블록 만들기가 있어요. 자, 변수 만들기는 무엇이냐? 자, 변수는 계속 변하는 값이 될 수 있고요. 그 값을 저장하는 공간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게임할 때 보통 전에 받았던 점수에 새로운 점수가 계속 추가적으로 더해져서 새로운 값이 나오죠. 이렇게 변하는 수 또는 변하는 값을 넣는 공간을 변수라고 부릅니다. 자, 컴퓨터가 일하기 위해서는 무수한 많은 자료가 필요한데 그 자료들을 만질 수 있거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고, 자, 컴퓨터 내부에만 존재하죠. 그래서 컴퓨터 자료를 담아두기 위해서 변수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변수는 자료에 따라 그 값이, 그 내용이 다 달라집니다. 자, 지금부터 변수를 한번 만들어 보고 예제를 통해서 저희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벤트에서 깃발을 클릭했을 때 가져다 놓습니다. 자, 그 다음 변수 클릭하시고 변수 만들기 클릭합니다. 자, 클릭수라고 입력할게요. 클릭수. 자, 오브젝트 오리는 삭제하겠습니다. 자, 나만의 변수, 나의 변수를 0으로 정하기 갖다 놓고 우리 방금 만든 변수 이름이 클릭수죠. 클릭수를 0으로 정하기. 자, 그 다음 이벤트에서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갖다 놓고, 자, 변수 가셔서 변수를 1만큼 바꾸기. 자, 제어에 만약 뭐뭐라면, 자, 감지에 만약 변수가 연산에서 만약 변수가 이 숫자와 같다면, 자, 변수의 클릭수 값이 50 너무 많죠? 10이라면 형태의 안녕을 2초 동안 말하기를 그만을 2초 동안 말하기. 자, 변수 만들었더니 무대에 클릭수라는 게 보이죠? 변수를 표시한 겁니다. 자, 여기에서 보시면 클릭수가 보였죠? 자, 변수를 표시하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했을 때 나의 변수를 1만큼 바꾸기. 나의 변수가 아니죠? 위에와 똑같이 클릭수를 1만큼 바꾸기. 깃발을 클릭했을 때 하시고, 자, 고양이 스프라이트를 클릭하면 어때요? 클릭수가 올라가죠? 자, 10까지 클릭해 보겠습니다. 10 클릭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만을 2초 동안 말하고 사라졌습니다. 자, 변수 만들기 쉽죠? 자, 나중에 예제를 통해서 저희 변수에 대해서도 더 자세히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블록들을 다 지우시고, 자, 변수 클릭해서 이번엔 리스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리스트는 말 그대로 목록이에요. 내가 목록을 만드는 거고, 그 목록도 내용에 따라서 다 달라지겠죠? 자, 똑같아요. 지금 새로운 리스트가 보였지만 변수에서 리스트 만들기 클릭해서 리스트 이름을 만드는 겁니다. 이름을 어떻게 만들 거냐면 교실 수강 과목이라고 만들겠습니다. 자, 확인 누르면 자, 밑에 보시면 수강 과목 보이시죠? 자, 위에 무대에도 수강 과목 리스트가 보여요. 지금 현재 리스트를 아무것도 안 만들었기 때문에 비어있음이 보이시죠? 자, 리스트 만들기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자, 리스트는 만들어졌지만 지금 이 안에 내용을 채워야 돼요. 자, 이벤트 클릭, 깃발을 클릭했을 때, 자, 동작에서 회전 방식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정하기. 제어에 무한 반복하기. 무엇을 무한 반복할 거냐면 동작에 10만큼 움직이기. 자, 10만큼 움직였으면 벽에 닿을 수 있죠. 벽에 닿으면 어떻게 돼요? 벽에 닿으면 튕기기. 자, 클릭하면 자, 왔다 갔다 되시죠? 멈추기 클릭. 자, 그러면 또 깃발을 클릭했을 때를 갖고 옵니다. 리스트 내용을 삽입해야겠죠. 자, 수강 과목이니까 나만의 블록 클릭하시고 첫 번째, 자, 깃발을 클릭하면 리스트 내용이 싹 지워져야 되기 때문에 수강 과목을 모두, 항목을 모두 삭제하기, 모두 삭제하는 거예요. 자, 항목을 수강 과목 리스트에 1번째 넣기. 자, 첫 번째를 엔트리 자, 또 똑같은 걸 밑에 붙이고 두 번째는 스크래치. 자, 세 번째는, 자, 이번엔 파이썬. 자, 네 번째는 스몰 베이직. 다 코딩 관련된 것들이죠. 자, 깃발을 클릭했을 때 모두 지우고 나머지 항목을 하는데 다 1번째가 아니라 숫자 2, 3, 4 붙여놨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깃발을 클릭했을 때를 갖고 올 거예요. 블록 정리하기. 자, 이벤트 깃발을 클릭했을 때 갖고 옵니다. 제어, 무한 반복하기 붙이시고 만약 뭐뭐라면 안에 붙이고 감지에서 마우스 포인터에 닿았는가에서 벽에 닿았는가. 자, 벽에 닿았는가라면 형태의 안녕 말하기, 변수의 수강 리스트 첫 번째 항목 말하기. 자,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그러면 깃발 클릭하면은 얘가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첫 번째 항목만 말하기 때문에 엔트리만 말하게 되죠. 자, 여기에서 1부터 10 사이의 난수 갖고 오고, 자, 우리가 지금 몇 개예요? 네 가지죠. 그래서 숫자 4. 난수는 무작위수. 우리가 쉽게 말씀드리면 제비뽑기통에 1부터 4까지 숫자가 적힌 쪽지가 있어요. 흔들어서 뽑으면 1이 될 수도 있고 2가 될 수도 있고 3이 될 수가 있고 4가 될 수 있죠. 그걸 난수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깃발 클릭하면은 제가 왔다 갔다 하면은 자, 위에 말풍선의 내용이 달라지죠? 자, 리스트 이해되셨나요? 자, 리스트 나중에 다시 저희 예제 통해서 마찬가지로 예제 통해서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 블럭이에요. 그래서 다 지우고 블록들을 지우고, 자, 나만의 블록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만의 블록은 깃발 한번 클릭해서, 자, 변수에서 체크 해제하면 리스트가 또는 변수가 다 안 보여지게 되죠. 자, 변수 삭제는, 자, 변수 삭제할 변수에서 오른쪽 단추 변수 삭제하기. 리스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른쪽 단추 수강암호 리스트 삭제하기. 자, 이번엔 블록 만들기 클릭하면 자, 블록 이름을 점프하기라고 하겠습니다. 자, 입력값 추가하기 클릭하시고 숫자 또는 문자열입니다. 자, 여기에 숫자 또는 문자열을 입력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다 횟수라고 입력할게요. 점프하기 횟수. 확인 클릭하면 점프하기 횟수 정의하기 블록이 생겼죠? 자, 점프하기 숫자 1을 입력하고 드래그해서 아니다. 자, 점프하기 횟수가 정의하기가 보여졌죠? 자, 이제 점프는 반복되기 때문에 여기에다 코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제어에 10번 반복하기 갖다 놓으시고 10번 반복하기 갖고 왔죠? 자, 10번이 아니라 점프하기 횟수 반복하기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횟수를 10 대신 끌어다 놓습니다. 자, 그러면 횟수번, 점프하기 정의한 횟수번 반복할 거예요. 자, 어떻게 반복할 거냐? 자, 이 상태에서 10번 반복하기 안에 놓고, 자, 동작에 세로기 때문에 Y좌표죠. 자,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Y좌표를 10만큼 바꾸기. 자, 오른쪽 단추 복사하기 밑에 붙이고, 자, 위에 10이니까 빼기 10이어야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겠죠. 자, 이번엔 이벤트. 스페이스 키를 눌렀을 때 위에를 숫자 2로 바꿉니다. 2번을 눌렀을 때. 자, 횟수지만 여기서 숫자를 입력하는 거에서 1. 자, 2를 누르면 점프하기가 한 번 실행을 하는 거고, 자, 마우스 오른쪽 단추 복사하기 옆에 놓고 이번엔 눈에 확 띄게 5 하면은 점프하기를 5. 자, 얘가 5번 점프하는지 한 번 점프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깃발 클릭. 자, 2 한 번 했죠? 자, 한 번 하고 멈췄어요. 5, 숫자 5 눌러보겠습니다. 5, 둘, 셋, 넷, 5번. 5번 점프했죠? 자, 이해되셨나요? 횟수 우리가 숫자로 문자열 값으로 정의를 하고 나서 점프하기 뒤에 숫자를 입력하니까 2를 누르면 점프하기가 숫자가 1이기 때문에 한 번만 점프하고 5를 누르니 점프하기 숫자가 5이기 때문에 5번 점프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자, 오늘 수업 정리합니다. 각각의 추가할 수 있는 기능들이 있어요. 각각의 프로그램들 보면 엔트리에서도 추가를 했죠. 똑같습니다. 자, 스크래치도 변수를 만들고, 자, 만들기는 항상 만들기를 클릭하면 만들 수 있다. 자, 변수 만들기 하고 리스트 만들기 하고 블록 만들기, 블록 만들기 이렇게 세 가지를 만들어서 오늘 예제를 통해서 저희 실습을 해봤습니다. 또한 오늘 첫 번째로 배웠던 거는 방송 신호죠. 자, 신호를 받았을 때와 신호 보내기 짝꿍이다. 신호를 받았을 때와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 짝꿍이다. 자, 신호 보내기와 신호 보내고 기다리기의 차이점은 신호 보내기 블록은 신호 보내기 블록을 실행한 뒤에 그 아래에 연결된 블록을 바로 실행을 한다. 보내고 기다리기는 신호를 받은 블록들이 다 실행이 된 다음에 그 밑에 블록들이 실행을 한다. 자, 변수 만들기, 리스트 만들기, 블록 만들기. 리스트는 목록이다. 변수는 어떠한 자료값을 넣어두는 저장 공간이다. 블록 만들기는 반복적으로 사용되는 것들을, 블록들을 블록 만들기를 통해서 한 번에 할 수 있다. 그쵸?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는 스크래치 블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